오늘의 기도와 조이플 큐티 천구백십삼 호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들의 삶은 힘이 들어도 항상 기쁜 것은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기 때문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만 함께하시면 두려울 것이 없사오니 영원히 저희들과 함께하옵소서. 아직도 세상은 코로나와 전쟁 중이며 백신과 치료약이 개발되었지만 전 세계의 사람들이 맞아 효과를 보기까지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저희들에게 백신도 중요하지만 주님의 도움이 더 중요함을 믿습니다. 이 전염병으로부터 인류를 보호해 주옵소서. 하루속히 코로나가 물러가도록 도와주옵소서. 저희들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로 저희들을 치료해 주옵소서. 오늘도 병으로 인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수술을 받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셔서 의사의 손길을 통하여 기적과 같이 완쾌되도록 인도해 주옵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를 믿는 모든 이들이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살게 하시고 주의 영광을 위하여 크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가난 속에 거하는 자들에게도 힘을 주시고 낙심하지 않고 주께서 공급하시는 은총으로 일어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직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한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조이플 큐티 천구백십삼 호 오늘 제목은 요셉의 눈물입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서니라.
요셉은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보고 자기의 청지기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해 드리고 짐승을 잡고 준비하라. 이 사람들이 정오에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니라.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이 다 떨어지자 야곱은 할 수 없이 베냐민을 형들과 함께 추가로 양식을 사러 보냅니다. 그때 야곱은 요셉의 동생인 베냐민마저 잃을까 염려하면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라고 말합니다. 야곱이 말한 그 사람이 바로 자기 아들 요셉인데도 이산가족이 된 서로의 마음에는 서로를 그리는 안타까운 마음이 슬픔으로 가득한 상태입니다. 야곱의 눈물도 눈물이지만 요셉의 눈물은 애굽의 신하들 앞에 드러내지 못하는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가족의 애환이 있는 눈물이었습니다. 이제 그 눈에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시려 하나님께서 그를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셨고 흉년으로 그의 형제들이 엎드려 양식을 구함으로 치유받도록 하신 것입니다. 사실 요셉의 지위라면 그 전에 신하를 고향으로 보내어 부모 형제의 상황을 살펴 형들에게 보복을 하고 아버지에게 자신이 살아 총리가 되었음을 미리 알릴 수도 있었을 텐데도 그리하지 않은 이유는 분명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는 요셉의 믿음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참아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는 요셉에게 베냐민의 등장은 정말 참을 수 없는 감정이 폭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성경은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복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었다고 말씀합니다.
요셉의 눈물에는 이십여 년 동안 억눌러 왔던 인생의 희로애락이 함께 흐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 눈물을 우리 하나님께서 닦아주시기 위하여 그들을 한 자리에 모으신 것입니다. 오늘 내 눈에 흐르는 눈물도 주께서 닦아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되면 모든 슬픔이 끝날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제 인생의 슬픔도 곧 지나갈 줄로 믿습니다. 그날까지 주님 안에서 믿고 기다리는 믿음을 주옵소서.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